알리발 유온계 장착하기. 약 삼 주일 전에 알리에서 주문한 유온계가 도착을 해서 오늘 장착을 해볼까 합니다. 유온계는 되게 쌌어요. 하나에 팔천칠백오십삼 원이네요. 가격으로 인터셉터랑 스크램 둘 다 규격이 똑같아서 두 개를 샀습니다.
아, 또 양쪽에 있네.
장마철 동안에 카바를 씌워놨더니 줄 끝에 던지기 좋아라고 달아놓은 캔에 빗물이 가득 찼네요. 암튼 스크램 사일일을 원래는 정리를 하려고 내놨었는데 안 팔렸습니다. 타보니까 괜찮은 오토바이인데 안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타려고 합니다. 기변병 올 때는 호작질하는 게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괜히 굳이 안 달아도 되는 유온계를 사서 오늘 스크램을 조금 꾸며볼까 합니다. 유온계 뿐만 아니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오래 타야 하니까 사이드 브라켓도 달고 핫박스도 달아줄 예정입니다. 일단 알리발 제품이다 보니 규격이 맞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설명서에 있는 거랑 다른 제품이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우야, 이거 센터 사장님은 손으로 그냥 돌려서 여시던데 저는 돌리려고 해도 꿈쩍도 안 하네요. 공구의 힘을 빌려서 돌려서 뚜껑을 풀어줍니다. 예전에 디오 일이오라는 스쿠터를 탈 때 엔진 오일 뚜껑이 주행 중에 빠져서 오일이 다 흘러버리는 일을 겪-, 겪은 적이 있습니다. 괜히 멀쩡한 엔진 오일 뚜껑을 빼고 알리바를 달아서 나중에 험한 일을 유발시키는 건 아닌지 조금 걱정도 되기는 하네요. 이렇게 장착을 하고 나중에 달려보니 다행히 작동을 잘 합니다. 처음에는 이십사 도 정도에 가있던 눈금이 나중에 조금씩 올라가서 팔십 도 넘게 찍혀 있더라고요. 며칠 타보니 오일이 새지도 않고 생각보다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싸게 샀는데 아, 득템한 기분도 드네요.
또 있지 뭐.
암튼 기변병이 올 때면 이런 식으로 호작질이라도 좀 해줘야 기변병 방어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괜찮을란가.
이거 달았다고 하니까 어떤 분은 히치콕 유온계를 달았는데 진동 때문인지 금방 고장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어차피 팔 자짜리 스티커 사는 느낌으로 구매해서 달은 거라 뭐 고장나도 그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외로 지금 이거 쓴 지 이 주일 넘었는데 삼천 킬로미터 가까이 타면서도 고장이 안 났어요, 아직도. 고작 팔천 원짜리 유온계인데 의외로 내구성이 괜찮더라. 나름 득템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마철에 비를 맞아서 그런지 이번에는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지금 고장이 났는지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꽂아도. 하여튼 많이 타고 다니면 정비 수요도 빨리 돌아오고 고장도 뭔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유온계 설치 작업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낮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요즘 낮에 바리를 돈다고 오토바이 타고서 막 돌아다녔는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그런지 막 어지럽고 두통이 오고 그러더라고요. 꼭 더운 날에 바리 가실 때는 게토레이나 포카리 같은 이온 음료를 챙겨서 수시로 마시면서 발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